All right, bring it on. What do you want? Yeah? I read you, sir. Something on your mind? Yeah, I'm going.
가뜨남 2만 기념 제주도 여행.
예.
가뜨남
ASMR.
아, 우선 가뜨남 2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성장세가 상당히 가팔라요.
둘기TV가 몇 만이죠?
저는 3만이긴 해서.
곧 때려잡습니다.
Oh yes!
우리 가뜨남 2만 기념으로 둘기랑 태길이도 같이 갈게요.
아니, 그런 말 있던데 초록이 형이 빠진 거 보니까 성민이 형이랑 불화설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런 것만 있으면 또 나랑 뒤에서 찍으라고. 씨. 초록이랑 전혀 문제 없어요.
현재 형은요?
조금 있지. 조금 있어, 조금 있어.
유일하게 존대 쓰는 사이 현재 형이랑.
따로 표 끊어서 따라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죄송한데 근데 혼자 동남아 가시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패션이에요 이게.
거기 덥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춘이는 오늘까지 저기 필리핀 보홀 여행 가는 줄 알고.
앞으로도 더욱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와, 야, 제주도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을 했어요. 아, 왜 비행기에서 무슨 일 있었나요?
아, 비행기도 있었고 내가 지금 잠을 못 자 피곤해서 그래.
아니, 잠에 취해서 목탁 맞은 거 모르는 거 같은데 지금.
근데 진짜 이거 약간 얼얼하다니까?
죄송한데 누가 제주도에다가 목탕을 누가 들고 와요?
야, 근데 이거 진짜 목탕 갖고 온 새끼 어디냐?
공항 검색대에서 검사하시는 분이 캐틀벨을 왜 가져왔어요? 라고 했는데 목탁이라고 의심을 풀었다면서요.
자, 오늘 여러분들 잘 모여주세요. 오늘 가뜨남 성민이 형이 이 귤 모자를 사준대요.
진짜. 야,
우리 다 같이 감귤 모자 쓰고 다닐 거라서.
형 저 자선사업 가냐?
네.
감귤 모자 대신 슈프림 모자 사면 안 돼요?
그것도 나쁘진 않죠? 야, 이거 양면 그거네.
아니, 너무 리빙 센스 느낌 아니에요? 아니,
형 거의 뭐 살인자네.
사랑해요.
우와.
와?
야, 근데 잘 어울린다. 와.
난 이게 나랑 맞는데?
와.
이렇게?
와, 진짜 무섭다, 진짜.
퉁퉁퉁퉁퉁퉁.
와, 아니 진짜 흉측해.
우리 다 그럼 이걸로 맞추자.
이걸로 통일할게요.
깔끔하게.
이걸로 통일해.
저는 제 모자 쓰고 다니면 안 될까요?
<laughs> 에이, 에이, 우리 다 같이 가뜨남 2만 기념이잖아요.
애기라.
죄송한데
아, 단합이죠, 단합.
에이.
형도 우리 중에서 패션 센스 뛰어난 척을 하지 마요.
<laughs>
그 대신 형도 뭐 8년 전 나팔바지 입고 다니잖아요.
저 어렸을 때 무신사에 사진 찍힌 사람입니다.
오.
신사답게 행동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실 수 있어요?
조건이 어딨어요, 자꾸.
6개 샀잖아. 가, 뜨, 남.
이런 건 해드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예.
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짜 혹시 가드남이랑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죄송한데 이거 이렇게 대라고 써있나요?
<laughs>
원래 대놓고? <laughs> 대놓고 대라고 써있는데? 정말 빨리 결제해.
아, 이게 저 삼성페이라 지금.
빨리 결제하라고.
잠깐, 아니 여기 쇼핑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
You what?
아니 렌트카 빌리러 와서 쇼핑을 언제까지 하는 지금.
이거 가뜨남 거죠?
예.
얼마예요? 괜찮지?
이 형도 어찌 보면은 소비에 그게 없어.
그러니까 소비에 전혀 없어, 전혀.
아니요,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데 6개 아니 온 김에.
지금 형 전두엽에 하나 올라가 있다고 이미.
얹힌 거부터 생각해요.
나 아니다.
<laughs> 형 안경 이렇게 많이 쓰면 체해요.
6개, 6개.
<laughs> 자, 잠시만요. 자, 우리 바이크 빌리려고 여기 왔는데, 아니 둘기가 모자를 이상한 걸 끼고 왔네요.
열정. 오늘도 좋은 일 하는 거잖아.
옆에 분은 뭐지?
야, 너 버섯이냐?
마리오에 나오는 버섯 있어요, 왕자.
아니 이거 나중에 이 형 신분증 사진 공개해.
아니, 한 번만 봐주라.
개찐빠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나중에 여러분들 성민이 형 신분증 사진 꼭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작살나니까. 참 좋은 게 우선은 밥을 든든하게 먹었고, 저희가 뭐 노는 것보다는 또 가뜨남이 또 2만 명을 맞이했는데 또 선한 영향력을 위해 제주도 해안가에 쓰레기 봉투를 꽉 채워서 오는 또 오토바이 타고 해안가 싹 돌면서 쓰레기 가득 한번 채워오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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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우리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저희가 원래 여기가 1일권으로 베스파라는 그 오토바이가 있거든요. 그게 24시간 기준으로 5만 원이래요. 여기 바이크 제주에서 저희 가뜨남을 알아보시고 가뜨남 영상을 보고 오시면, 잠시만요.
네, 한 15초 정도는 다 해드릴게요.
우와!
그러니까 바이크 제주 대표님께서 10% 할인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뜨남 보고 왔어요 하면
무조건요. 예, 대표님께서 오늘 저희가 또 나가서 좋은 일도 한다고 하니까 그냥 무료로 또 대여를 해주셨거든요.
바이크 제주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우리 좋은 일하고 한번 오자고요.
네.
가뜨남.
이게 이제 우리 톰슨 형.
아프리
오, 간지인데. 근데 잠시만요. 아니, 이거 누가 빌린 거야?
잼춘이가 자기는 좀 더 멋진 거 타고 싶다고.
야, 근데 진짜 나 이렇게 같이 다니기가 너무 창피해요.
아니, 근데 왜 잼수 형 진짜
아니 이거 타야 된다니까.
알았어요.
남자
죄송한데 이분도 조금 창피한 느낌인데.
버섯 새끼야. 버섯 새끼.
<laughs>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좋은 일을 하긴 하지만 또 이제 오토바이를 타잖아요.
네네네.
안전에 또 유의를 해야 되고, 저희 이제 안전 이제 선생님이 한 분 계세요.
안전 유의해요.
지금 현재 여기 오토바이 리더 앞장서실 거거든요.
아, 그렇죠.
와우.
이분의 말씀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원동기 면허를 따서 배달 알바를 했던 둘기가 천천히 오더를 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어디로 이동하실
와우.
아, 고맙습니다.
건가요, 근데?
예?
어디로 갈 거예요?
1번. 아니, 그거를 모르면서 뭘 앞장을 쓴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 해변 가서 청소하냐고!
아, 여기 앞에 가면 해변 있지, 엄마.
걸러 갈게요.
예.
바로 가실게요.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형도 유튜브 시작하면서 성격이 그지 같아졌어요.
<laughs>
네, 이런 게 다 1순위는 우잼춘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예.
2가 너예요.
아!
나한테만 날려!
<laughs> Let's go!
자, 저희가 이제 오토바이로 여기까지 이동을 했고, 여기 딱 이 스팟이 쓰레기가 굉장히 많아요.
예.
지금 바닥에 담배꽁초랑 이런 게 많아요.
아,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바로 그럼 주우셔서 저희 장갑 있잖아요. 그냥 남자답게 바로바로 주워가지고 여기다가 담으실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이거 다 채워야 되는 거죠?
네.
네.
이거 꽉 채우도록 노력을 해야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해보시죠. 빨리.
가시죠.
예.
예. 이거 집게 사야 돼요, 이거. <laughs> 폐태시 때문에 숙이면 숨이 안 쉬어져.
자. 야, 이거 큰일 났다.
누가 아까 베스파 2시간만 밀지 않았어요? 아, 정말 담배꽁초가 굉장히 많네요.
잠깐만, 형제야. 그러니까, 아,
아, 저도 앞으로 진짜 담배꽁초 진짜로 쓰레기통에 잘 버릴게요.
진짜로. 아니, 좀 여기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더 노력해야 돼.
쓰레기통이 배치가 안 돼 있어가지고. 그죠? 아.
여기 왕건이다. 여기 와.
어디, 어디. 야, 여기다. 노다지다.
와, 이번 허리 너무 아픈데.
그러니까, 와.
<laughs> 자, 여러분들 이 유네스코 세계유산 제주도 좀 더 깔끔하게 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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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분증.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이야.
야.
아니, 어떻게 또 뜨남이 형은 또 이렇게 좋은 일을 또 한대?
야.
바다 구경 한 번만 하실게요.
아, 그러니까, 야, 우리도 바다 구경 한번 해보자, 진짜.
와. 여러분, 바다 구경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아, 지금 여러분 여기 앞에 보시면 쓰레기들이 있거든요.
네.
들어가고 싶은 마음 굴뚝인데 관계자는 출입 금지예요. 자, 제주도 이 화강암 보세요. 화강암.
와. 이 화강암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죠?
화!
화이팅!
강!
강력하게.
암!
I'm your man. 재밌는데?
잘한다, 형도.
아이, 그래요.
아, 제주도 바다에다가 뾱뾱이 버린 새끼 어떤 아니, 이거를 버리는 애가 어디냐, 뾱뾱이를.
아이, 그니까.
아.
아, 날씨 좋다. 어떤 저기 페트병.
이건 양치인데?
양치요?
누가, 야, 둘기야, 너 이거 이빨이나 좀 닦아라.
조용히 해라.
아이고, 어쩌다가 이렇게 좋은 일 하시게 되는지 참말로.
예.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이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한테 한마디만 여기다 해주세요.
아니, 좋은데 오셔서 좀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갖고 오신 거는 좀 갖고 가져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거
아, 감사합니다. 예.
진짜 그럽시다.
예.
야, 근데 진짜 다 담배 공초다 다. 와.
야, 근데 진짜 어머님 고생 많으시겠다. 야, 이거 금방 채우겠는데 생각보다 진짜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야, 우리 또 톰슨 형 봐.
야, 잠깐만, 좀 이해가 맞나 보다. 근데 이런 데다가 버리면 안 되는 이유가 이 사이로 들어가.
그러니까 그러면 처치 곤란이야.
하나를 다 채웠는데 여기서 이제 일하시는 어머니께서 좋은 일 한다고 이거는 그냥 반납해 주시는 게 더 좋다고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여기 하나 드리고 직접, 그리고 저희는 이제 또 즐기러 가야죠.
네, 네, 네,
그죠? 다음은 뭐죠?
다음은 수상레저.
그렇죠.
제주도의 꽃 수상. 죄송합니다. 이게 또 열심히 찍다 보니까 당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네.
저희가 또 열심히 해봤지만 이 제주도 정말 바다 예쁘잖아요. 이 이쁜 바다 우리 모두 다 이쁘게 보면 너무 좋잖아요. 네, 우리 다 함께 이쁘게 보는 만큼 또 그 이쁜 값을 지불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이 한 분당 뭐 이런 데 여행 가서 담배꽁초 10개씩만 주워주셔도 세상은
야,
아, 좋죠, 좋죠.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야, 우리 둘기도 이런 말을 할 줄 알아요.
형도 하나만 좋은 말 한 말씀만.
감동이야. 담배 피지 마라, 진짜로.
못해라니까요.
펴도 되는데 쓰레기만 잘 처리하자.
사람이 머물. 우리 예쁜 제주도 여러분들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 쓰레기인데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 그냥.
다 또 빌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사랑해요.
가겠습니다.
좋은 일을 했을 때 우리 상준이 형의 두피는 더욱더 밝아집니다. 제주, 제,
제일 가는 주인공은
주, 도.
도망가.
그러면 형 해보죠. 제,
제주가
주.
너 해봐, 새끼야. 제, 주,
제일 좋은 동네는 주안동.
도, 도.
근데 좋았어.
돌았냐?
아, 상다리가 뭐.